안녕하세요. 십 조 시퀀스 모델링 발표를 맡게 된 일 학번 임기배입니다. 저희 과제는 엔에스 쓰리를 이용한 SDN 기반 WSN 프로토콜 구현 및 성능 검증입니다. 조원으로는 일 학번 권호범, 일 학번 임기배, 일 학번 신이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컨텐츠는 다음과 같습니다. Introduction, Use Case Diagram, 그리고 시퀀스 다이어그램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본 문서는 엔에스 쓰리를 이용한 SDN 기반 WSN 프로토콜 구현 및 성능 검증 시스템의 모델링, 시퀀스 다이어그램에 대한 내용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스디엔을 적용하지 않은 legacy 무선 센서 네트워크의 다이어그램입니다. 다음은 에스디엔을 적용한 무선 센서 네트워크의 다이어그램입니다. 기존에는 개별 라우터들이나 센서 노드들 자체에 내장된 routing 정책에 따라 인접 노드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routing을 구성하였다면, 에스디엔을 적용한 방식에서는 소프트웨어화된 컨트롤러의 중앙 제어 방식을 통해 routing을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routing을 제외한 기능들은 두 다이어그램에서 동일하게 설계됩니다. 먼저 packing 기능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Packing은 입력된 데이터를 어플리케이션 형태인 에코 데이터를 Internet Stack Helper로 전달하여 프로토콜을 구성해 데이터 전송 단위의 자료 구조를 구성하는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시뮬레이터에 전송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입력하면 어플리케이션 컨테이너에서 에코 데이터를 생성해 Internet Stack Helper로 전달 후 프로토콜을 거쳐 header를 구성해 net device로 전달합니다. 다음은 송신 기능입니다. 송신은 패킷이 net device에 제공되었을 때 이를 스위치에 전송합니다. 이때 data link layer 상에서 에러 컨트롤을 진행합니다. 먼저 packing된 패킷이 송신부 net device에 전달되면 스위치에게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송신 후 데이터 손실을 인지하면 재전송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WSN 방식에서의 routing입니다. 엘알더블유피에이엔이라는 저속도 무선 개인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해 노드들을, 노드들의 주소를 할당하고 sensor node helper를 사용해 속성들을 설정하여 인접 노드들과의 통신 과정에서 routing을 반복적으로 시뮬레이션합니다. 그리고 cancel 이벤트가 호출되면 종료하게 됩니다.
다음은 에스디엔을 적용한 WSN 방식에서의 routing 기능입니다. 기존 방식은 각각의 노드들의 routing이 노드 자체에서 인접 노드들과의 통신을 통해 이루어졌다면, 에스디더블유에스엔에서는 OpenFlow 스위치 프로토콜 표준에 따라 구성하고 컨트롤러에서 원하는 정책을 구현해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아 routing 방식을 정의하고 적용합니다. 어, 기존 방식과 유사하게 TCP 세션 연결과 topology discovering을 진행한 후 packet tracing을 진행하지만 그 과정들이 모두 컨트롤러의 제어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루프 부분은 컨트롤러가 topology discovery를 진행하기 위해 엘엘디피 메시지를 노드와 주고받는 과정이고, Alt 부분은 packet tracing 과정에서 컨트롤러가 알고 있는 주소인지 아닌지에 따라 스위치에게 flow table 구성을 위한 그 과정의 유무에 따라 구별한 것입니다. 다음은 수신 기능입니다. Net device에서 데이터를 수신해 data link layer 상에서 error checking 후 손실 여부를 송신부에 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unpacking 기능입니다. 전송받은 데이터의 header를 제거하고 인터넷 stack을 초기화시켜 어플리케이션에게 전달합니다. 이 데이터는 유저에게 push 가능한 형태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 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